거기서부터 시작해야지.
뭐야?
아니지, 이렇게.
잠깐만. 안 돼, 안 돼.
정신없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하숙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엌으로 가고 있는데요.
<laughs> 사진 찍는 거 아니었어?
<laughs> 영상이거든.
아, 영상이야? 난 사진 찍는 줄 알았는데?
어, 어, 어. 안녕하십니까 하숙집 동생들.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있기 때문에
있잖아.
영어로 안 나와.
영어, 영어로 당근, 당근 있잖아.
아,
이모님 no makeup 이모님. 우왕 이모님 집 뭐하고 계시나요?
할아버지에게 쥐약을 드리, 쥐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애플파이.
쥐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드셔요, 드셔요.
냉.
짠, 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개비.
예비.
저는 원지. 오늘 추석을 맞이하여 개비와 함께 부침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물은 맛살이 왜 필요할까요?
마사지? 응.
아, 아 그런 것도 하는구나. 저 아무것도 모르고 왔거든요. 그렇습니다. 햄도 있고 꼬치야. 그래서 이게 있구나.
아, 꼬치, 대파.
피망, 대파.
오빠는 그냥 샀어.
저는 버섯, 그리고 밀가루 전이니까. 시작! 예. 칼이요?
칼, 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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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이모님한테 물어봐야겠다. 이모님, 칼 주세요. 이거 그냥 우리 둘이 만들면 돼요?
몰라, 이거 만드는 거 그냥 사진 찍, 그거 찍는 거 아니니?
네, 저 지금 찍고 있어요, 이모님.
어머, 찍고 있어.
이렇게 자를까요? 어, 칼 어디 갔지?
꼬치.
방금 전까지 있었는데? 어, 이모님 칼도 없어졌어. 이거를 요렇게 잘라려고 합니다. 그럼 난 요렇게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너무 크지 않나요?
어, 이만큼 해보자.
나 몰라!
<laughs>
태수야, 꼬지 만들어봤니?
아, 몰라. 나한테 묻지 마.
아, 어, 이건 이렇게.
어어어어, 태순이가 버리고 갔죠.
I think.
이거 씻은 거예요? 반 자를까요?
네, 이거 반으로.
왕꼬지가 될 것 같은 이 기분. 근데 이모님 이거 너, 꼬지가 너무 크지 않아요?
이미 늦었어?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몰라.
<laughs> 몰라요.
<laughs> 나도.
난 모르겠다. 어, 어, 너무 매워.
아이고.
어, 파도, 파도 원래 이렇게 매운 거야.
만졌어요?
난 뭐 쓸까요?
큰 과자, like rectangle?
자기야, 오케이. 오케이. 아, 눈 매워.
양파처럼 눈이 아픈 거.
카메라를.
프레임을 해야겠다.
단무지, 당근 자를까요? 당근?
어, 당근.
당근도 저 크기로?
그거 맞아요.
그럼 이, 이거 이렇게 자를까요?
이렇게 그 비디오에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좀 더 크게.
예, 오케이. 오키도키.
다 잘랐고요. 이제 꼬치에 끼우면 됩니다. 너무나 간단한 거. 여러분, 우리가 유튜브에 뭔가를 보긴 했지만 무시하기로 했습니다.
간단하는데
우리 식대로, 우리 마음대로 만들 거야. 그렇지요.
미국 스타일.
미국 스타일은 꼬지가 요만하게 자릅니다.
<laughs> 아이고.
맛이, 맛이 없을 수 없는 재료니까 아무 때나 해도 맛있겠지. 그러면 한번 꼽아봅시다. 어! 갈라졌어. 갈라졌어. 대파! 엄청 큰 거 꼽았어. 아, 햄을 안 했구나. 네. 생당근 몸에 좋아요, 여러분. 생당근 많이 드세요. 고생이라서 그래요. 어, 안돼! 굿바이! 어! 그냥 촉촉해. 어. 예쁘지요?
이건 벌써 찢었는데 그냥 계란 할 때는 좀 sticky.
Yes.
그러면 괜찮은 거야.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Sticky, yes.
예. <laughs> 꽉.
하고 그러면은 다시 다 꽂고 만나요.
내가
야, 이거 봐봐, 엄청 크지? 미국 스타일이야. 어, 아랫방 동생 나왔네? 어, 너도 나왔네?
혼자 너무 못생겼어요.
아, 괜찮아.
그거 할 거예요? 전 같은 거?
어, 전 같은 거 할 거야. 근데 난 시킨 대로 열심히 하고 있어. 널 많이 먹어라. 저기 심사단들이 아주 배가 굶주려 앉아있군요. 화이팅! 이제는 뭘 하면 됩니까?
진짜. 아니 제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와야 정말 자연스러운 추석 같지 않나요?
계란! 그렇지. 굉장히 내추럴해. 오늘 경건했어. 놀다가 몸살 나서 경건했어.
반성합니다.
그래서 완전 초생얼이야.
음, 시월부터는 새로운 제가.
치킨 씻었나?
네?
치킨 씻었나? 컷! 안녕! 시범을 잘 보고 하도록.
아, 이거 근데 저 많이 했는데.
그래, 명절 때 많이 한다, 애가.
응, 이 정도 껌이지.
이게 좀 스케일이 커서 그렇지.
그 스케일이라는 것이.
어, 너무나 커서 그렇지.
와, 장난 아닌데.
어, 잘하는 거 아니? 어?
진짜 잘해요.
아, 한국말?
응.
어, 한국말 잘해요. 이건 못해요. <laughs>
잘한다. 야, 쪼물딱 쪼물딱 손맛을 쪼물딱 쪼물딱.
오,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요즘 타투를 했습니다. 양애치가 돼가지고 요즘 아모르 파티를 새겼어.
네.
그래서 여러분, 저의 예전에 내가 또 우간다에서 한국인들이 추석을 나는 법이란 영상을 찍었지.
음. 오.
이번에는 미국편!
멋있다. 시리즈, 시리즈.
어쩌다가 시리즈가 돼버렸어.
멋있다. 아이, 멋있어.
아이, 멋있어.
이거 여기 놔두면 돼요?
아모르 파티.
네.
얼떨결에 나는 일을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 끝나면은
아랫방 동생에게 모든 걸 떠넘기고 저는
이럴 줄 알았다. 내가 그래서 괜히 들어와가지고.
저는 아모르 파티를 부르며 흥을 돋구겠습니다.
아유.
노동요 개비.
아, 와, 어떠, 어, 어떻게 된, 어떻게 이렇게 한국어 잘하는지 가르쳐줘.
내가 말했는데, 아, 내가 이거 아마 한국인들 모두가 물어볼 것 같은데.
어.
<laughs> 어, 관심 있으면 된대. 아주 아주 뻔한 말이었지.
아니.
예, 나도 많이 듣고 많이 보는데 맞지? 아모르 파티.
이모님, Where are you, 이모님? 아니, 후라이팬이 없어요, 후라이팬이? 불 어떻게 켜는지 아는 사람. 어, 안 돼, 위험해.
Yes, not me.
그럼 건들지를 말아야지.
태준아, 잔소리 할 거면 would you please 나가줄래?
우리 개비가 누가 잘랐어요?
내가
네.
It's me.
You?
Me, 나야, 나. 아, half 내가 하고 half 개비가 했어, 빨리.
빨리 두, 두 명한테 잔소리.
그래. 이거 봐봐, 개비 혼내야 되니까 말 못하는 거 봐.
사람 둘이서 먹었다가 둘 다 죽겠다 이거.
조용히 하고 would you please 좀 나가줄래? 후라이팬을 켜야 되는데 이모님이 안 오고 있습니다. Where is 이모님? 야, 태준아, 시끄럽다. Would you please 켜줄래?
Could you please be quiet?
오, 오, 방금 되게 잘, 어, 다시 한번. 아, 태준이 놀리는 거 제일 재밌어.
인상 trash야 누나, 인상 trash.
슈마. 어, how pretty 뭐였지?
아, 얘 왜 이렇게 웃기지? 개비 go! Go go!
어, 이거 이거 없어 그거? 집게?
어, 집게 내가 찾아볼게.
집게 있어야지. 집게 없으면 안 되지.
오, 나쁜 태순 타줘.
누나가 더 나쁜 거거든?
야, 나 엄청 착한 사람이야. 오, 찾았다. 잘 찾네.
맨날 맨날 놀려 먹고.
놀리는 거 is my life.
동물 취급에다가
놀림 is my life. 기름을 더 부을까? 오, 나섰다. 요리사가 나섰다. 이모님 데이비 요리 엄청 잘해요. 어, 몰랐죠? 약간 생긴 거랑 달라서 그렇지.
달라, 달라.
예.
예전에 미처 몰랐어.
Maybe it was like steamed, maybe it was okay, but
We have to put like
이모님! 이모님! 접시 주세요. 가자! 이모님 소원.
접시는 여러분, 접시는 여기에 있습니다.
아하, 아 맞아. 맨날 먹는 건데 까먹었.
맨날 먹 맨날 먹고 노는 게 있습니다.
아, 이모님! 후라이팬 하나만 더 켜주세요.
I think so.
또 찍잖아, 니네.
안 찍어요. 이모님 일로 오세요. 한참 나왔는데 계속 도망다니. 소용없는데. 우후, 태양 노래.
오랜만에 들으니까 진짜 좋다.
태양장. 요즘엔 미국엔 알앤비가 지고 있대.
이디엠이 좀.
아, 어떡해. 우와, 꽃이 산이다.
나는 편집 멋있으니까.
이거 왜 이렇게 이게 뭔가요 도대체?
나 원지 누나 is the one who cut.
뭐라고? 아, 내가 당근 컷했어. 앞니 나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먹고. 나도 하나 먹어봐야지.
아니야, 사실 아, 근데 우리 접시를 자처하면 돼, 다들.
세연아, 맛있나? 예. 아무도 호응 안 해줘.
이 집에서는 그게 안 될 것 같아.
음.
근데 맛있어.
음. 잠깐 좀 놔둘 데 없나?
나는 몇 개 납니다.
여기 잠깐만 놔둬야겠다.
야, 잠깐 놔두고 평생 안 될 거잖아.
아, 조금만 줘.
오늘의 맛은 어땠습니까, 전들이?
맛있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아직도 먹고 있어요.
그러면은 안녕. 어, 잘 먹는 이 태순이 뭐해?
제가 다 먹은 것 같아요.
어.
라고 써져 있어.
어. 레코딩인걸? 내나 너 분량 욕심 내네 요즘.
안 보이는데?
어, 진짜? 관심 노관심 아랫방 동생.
어? 아, 안녕하세요.
예. 끝났나? 태순 타조 끝났나? 아, 너의 또 지적인 모습을 내가 많이 담았다.